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기출민법 육십칠 번입니다. 자, 갑과 을은 갑소유 X토지에 대해서 매매계약을 체결하였으나 그 후 계약 체결 후죠. 갑의 채무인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이행이 불가능하게 되었다. 후발적 불능이죠. 자, 후발적 불능이 나오면 채무 불이행 중 이행 불능이나 위험 부담의 문제가 나올 텐데 박스를 봤더니 쌍방 귀책 사유 없이 불능, 을의 귀책 사유로 불능, 을의 수령지체중 불능 이렇게 돼 있어요. 다 위험 부담이죠. 이 육십칠 번은 제가 올해 그 백이십 선이 있어요. 이지원패스 그 칠십구 번하고 더 똑같이 됐어요. 박스 형태로. 볼까요? 이게 이천이십삼 년 백이십 선인데 칠십구 번이 이렇게 됐어요. 박스 이렇게. 쌍방 책임 없는 사유로 불능, 을의 귀책 사유로 불능, 을의 지체중 불능. 그죠? 백이십 선에 물론 이제 육십칠 번만 이런 게 아니고요. 유사하게 거의 똑같이 출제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. 많은데 여러분들에게 맛보기로 이렇게 예를 좀, 저도 놀랐어요. 박스 형태로 나온 것까지. 자, 다시 한번 갑과 을이 갑소의 X토지를 매매하는 계약을 한 후에 갑의 채무가 불능이 됐죠. 기억, 둘 다 잘못이 없어요. 위험부담이죠. 누가 부담하는 게 원칙이에요? 갑이 부담하죠. 따라서 갑은 을에게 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가 없으며 이미 지급한 것은 돌려줘야 된다 그랬죠. 그러니까 을은 갑에게 돌려달라고 청구할 수 있죠. 니은, 을의 잘못으로 불능이 되거나 디귿, 을의 지체중 불능이 되면 을이 부담해야죠. 을이 잘못했으니까. 자, 을이 부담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? 갑은 을에게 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잖아요. 근데 니은은 있다라고 돼 있으니까 옳은 지문인데 디귿은 없다라고 돼 있죠. 틀렸죠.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, 니은 두 개가 되겠죠. 위험부담 그대로, 위험부담이 세 덩어리잖아요. 원칙적으로 갑이 부담하니까 갑은 대금 청구 못하고 미리 받은 건 반환해라, 그 기역이고, 니은 디귿은 을의 잘못으로 불능이 되거나 을의 지체중 불능이 되면 을이 부담해라, 갑을에게 청구할 수 있다. 그게 위험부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죠. 그거를 그대로, 그대로 출제했습니다. 이지원패스 백이십 선 중에 칠십구 번도 그대로, 조문 그대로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.